아, 나 뒤지나? 나 뒤진 거 같은데?
아, 뒤진다. <clears throat> 아, 뒤져.
와, 세이브, 씨발.
누워, 누워, 누워. 수염 조금 뒤로 빠져야 돼.
아, 뒤졌어, 씨.
아, 몰라, 몰라. 일단, 일단 하고. 어, 씨발, 야, 앞에, 앞에 있다.
알아, 알아. 봤어, 봤어. 쟤 봤어, 우리 봤어.
잡았어. 죽였어, 죽였어, <laughs> 죽였어, 씹새끼.
그래서
<laughs> 한바컷. <laughs>
앞, 요 앞에 있어, 요 앞에 있어. 저 앞에 도로. 있다. 하나 뛴다.
발견.
간다. 왼쪽, 왼쪽.
한 명 해우소 쪽.
그럼 거기 삼백오 방향에 있다. 삼백오 방향.
내가 해우소 쪽 보고 있어.
반대 언덕, 여기 앞에.
아, 발견, 발, 발견.
이백구십 방향.
총 튄 거 봤어.
나무, 나무 쪽. 해우소 뒤에 하나.
해우소 보고 있는데.
수영, 그 이백오, 이백오 거기 신경 쓰지 마.
아, 좆됐어. 나 한 대, 나 마, 나 머리 날라갔어.
걔 신경 쓰지 마. 걔 신경 쓰지 마. 걔 어차피 원 들어와야 돼.
오케이.
해우소만 보면 돼. 나 해줘.
아, 씨.
어, 살려줘, 살려줘. 여기서 안, 안 맞거든? 수영, 그 이백오 방향 봐줘. 걔 넘어올 수도 있어, 이쪽으로.
내가,
오케이, 오케이.
수류탄.
수류탄.
저 새끼가 던진다, 이백오 방향.
하나 더.
가까이 붙지 마. 쟤네 어차피 다 넘어와야 된다. 그냥 뒤로 빠져서 자리만 잡자, 그냥.
어.
쟤네 둘 다 넘어와야 되거든, 이쪽으로.
차 소리.
바로 앞에. 바로 앞에, 바로 앞에. 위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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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에. 아, 이백오 방향.
오케이.
이, 언덕 위에 있어, 꼭대기.
어.
발견, 발견.
쟤, 쟤 남았어, 마지막에 라스트.
여기 위에?
어. 난, 나, 나한테 수류탄 던져.
아, 씨발.
제가, 제가 던졌는데.
제발, 나, 내 위치에서, 좀,
아니야, 쟤 지금 얘 위치 모르는 것 같아. 그래서
내 시체, 내 시체.
오케이, 오케이.
내가 최대한 붙어, 붙어서 죽었거든?
백이 없는 게 큰데, 지금.
저기 있다.
있다, 있다. 언덕 위 있다, 꼭대기.
오케이. 발견.
야, 가야돼, 수혁 가야돼. 아, 덕, 야, 수혁 붙는다.
아니, 아니, 안 와도 돼, 안 와도 돼, 안 와도 돼. 안 붙어도 돼, 그쪽.
수혁 왼쪽이다.
괜히 무리하지 마. 나 지금 지원 못해. 나 지원 못해. 그 바로 앞에 있어. 그쪽. 나 지원 못 해준다.
위에, 위에 있다.
아니, 근데 뒤에 빠졌어. 왼쪽으로 빠졌어. 이쪽으로 빠졌어. 초록핑. 초록파랑.
앞에 있다.
발견, 발견.
발견. 아, 뭐야, 아, 너.
아, 안 돼, 안 돼.
뭐야,
아, 뭐야, 아, 너.
아, 이러면 안 돼, 이러면 안 돼.
총,
아, 스와핑.
총을 왜 집어넣었어, 씨발.
아, 좆됐다, 이거.
어, 쟤 뛰어.
아, 좆됐는데 나 뚝배기 없어서.
와.
아.
아, 씨발.
야, 이 새끼 마지막에 스왑했어. <laughs> 무기, 씨발.
<laughs> 이긴 건.
아니, 이긴 건데, 갑자기 따닥 쏘고, 갑자기 총 바꿈.
아니, 씨발, 휠 눌렸어.
<laughs> 너 총 바꾼 게 아니라 총을 넣은 거 같던데?
어, 총을 바뀌었어.
그러니까 휠 눌렀어, 휠.
총이 바뀌었어.